형이 벽 보여줄게. 제발 구석 한 번만 떠라. 핵이라고? 아, 좀 그만 떠라. 아, 진짜 그 작작 좀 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582형이랑 똑같이 한다고? 그럼 내가 이기겠네? 제가 이기겠네요. APM이 700이 넘어? 아, 나 9시 3번 뜨고 지금 12시 또 뜨네. 왜 맞네. 십자핵 들어갔네 지금. 아, 십자핵. 아, 잠깐만. 582형 따라한다고? 그럼 포토 3000개 아니야? 아, 근데 상관없잖아. 나 메카 할 건데. <laughs> 포토 3000개를 저격하기 위해서 만든 내 빌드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근데 구성 한번 나오지. 아. <coughs> 어우, 원서치. 야, 783개 대 가스? 야, 이거 내 빌드 저격 빌드 아니냐? 잠깐만, 씨, 이거 뭐야? 드란데, 이거? 아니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무섭다. 야, 저격이잖아. 무서워. 자리 실화냐? 와, 자리 씨, 예술이네, 그냥. 자, 드라네요. 오, 프로포 장난 아닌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잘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예, 대장님. 명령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야, 잘하는데 그냥?
부속 건물 완성.
피지컬이 남다른데? 잘하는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대장님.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연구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뭐랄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연구 완료.
전진 앞으로 이동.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갑니다. 목표 설정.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갑니다. 목표 위치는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예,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못 치겠는데요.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문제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부속 건물 완성.
골리앗 가도.
그렇게 하죠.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듣고 있습니다.
기꺼이. 준비 끝났습니다.
골리앗 가도.
목표 설정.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완료. 명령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수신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마누라 본부. 시스템 작동 중. 시스템 작동 중. 골리앗 가동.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핵 좀 써봐라!
시스템 작동 중.
이대로는 나 못 이긴다. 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뭐야. 핵 좀 써봐.
골리앗 가동.
<laughs>